소중한 간병기록. 이렇게 보관하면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첫째, 비닐 파일에 그냥 끼워두기. 실내 공기가 건조하면 종이가 바삭해지고 정전기 때문에 서로 달라붙어 찢어지기 쉬워요. 둘째, 날짜나 항목 구분 없이 마구 섞어두기. 가뜩이나 간병으로 지치는데 필요할 때 기록 하나 찾으려면 정말 막막하죠. 이게 바로 간피로를 더하는 주범입니다. 해결책은 바로 인덱스형 바인더입니다. 월별, 항목별로 착착 정리하면 한눈에 딱. 자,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이 바인더 200% 활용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각 인덱스 맨 앞장에 월별 주요 사항 요약 메모를 붙여보세요. 중요한 간병기록 보관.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구독 부탁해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